요즘에는 이사 문화가 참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삿짐 센터도 많이 생겼고, 또 이삿짐을 꾸리는 것도 포장이사, 반포장이사 해서 이제 이사하는 방법들도 아주 다양해지고 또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비하면 이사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졌죠. 또 과거에는 이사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삿짐을 직접 꾸려서 이사를 해야 되니까 이삿짐 꾸리는 것, 또 이삿짐을 푸르는 것, 뭐 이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얼마나 많은 그런 수고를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 불편함도 컸지만은 과거에는 현대에 비해서, 이 현대에 비해서 이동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살던 자기의 터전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자리를 잡는다는 것이 그것이 참 큰 부담이고 두려움이었습니다. 직업상 이사를 자주 하는 분들이 있죠. 뭐 군인이랄지 또는 무슨 어떤 공무원 중에 이사를 자주 하는, 발령이 자주 나는 이런 분들은 뭐 이사를 자주 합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여간해서 삶의 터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이 농부들은 웬만하면 이사를 가지 않고 자기 고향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저희도 시골에서 살다가 칠십 년대 말에 도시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 동네에 거의 이사하는 사람들이 없을 때입니다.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저희 어머니가 오랫동안 아마도 기도한 끝에 내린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어머니의 결정에 따라서 이제 우리 식구가 다 그동안 살았던 시골 생활을 접고 시골에 있는 모든 걸 다 정리하고 이제 개척을 하듯 도시로 이사를 나왔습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그런 삶의 자리를 떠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까지는 부모님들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더 강하게 와 닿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그 떠나는데 그가 살고 있던 그런 삶의 터전을 떠나게 된 것이 그가 계획했거나 아니면 이사할 수밖에 없는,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떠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떠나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하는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그 당시에 자기의 삶에 그 뿌리를 내리고 있던 그곳을 떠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반세기 전만 해도 농경 문화 시대였습니다. 물론 그 후에 계속해서 산업화 시대로 이렇게 바뀌어갔습니다만은 그때만 해도 고향을 떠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태어나고 자랐던 그 고향은 마치 어머니의 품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비록 배가 좀 고파도 부모님이 계시고 또 함께 살아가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는, 그리고 그 마을 공동체는 자신의 소속감을 갖도록 했고 또 마치 자기를 보호해주는 어떤 안전한 울타리와도 같았습니다. 그런 곳을 떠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죠. 며칠 전에 어릴 적에 고향에서 같이 자랐던 친구를 만나서 어릴 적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두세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훌쩍 갔습니다. 어릴 적 이야기를 하면 신이 납니다. 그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고 순수해지는 것 같습니다. 농경사회가 산업화 시대로 바뀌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고향은 정말 그리운 곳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래 가운데 그런 많은 주제가 고향을 주제로 부르는 노래가 참 많습니다. 시에도 보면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쓴 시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오랜 그 옛적에 아브라함이 살던 당시에 자기가 살던 곳을 떠난다는 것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너의 친척 그리고 너의 아버지 집을 떠나라. 이것은 내가 터를 잡고 있는 그런 안전한 곳, 정든 곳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이곳을 떠나기 위해서 전혀 계획한 것도 없고 준비된 것도 없습니다. 하루하루를 자기가 살던 그곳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브라함에게는 무척 당황스러운 일이지만 아브라함의 삶을 전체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또 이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자기의 의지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아브라함을 만나 주셨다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창세기는 크게 둘로 나눠져 있어요. 크게 두 종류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데 일 장부터 십일 장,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이렇게 두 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와 그리고 인간이 쌓은 바벨탑이 무너지는 이 바벨탑 사건까지 족장 이전의 원 역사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후로는 십이 장부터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족장으로 세우고 계속해서 그 믿음의 족장들이 이어가는 그런 족장들의 이야기로 후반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만한 어떤 공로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놓을 수 있는 것이라고는 허물과 죄밖에 없습니다. 그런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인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감사와 감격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가를 깨닫는 사람일수록 그 감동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그것은 지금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은 곧 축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축복이지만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 되려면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 같은 사람을 그렇게 부르셨을까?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뜻이 있고 섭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금방 깨달을 때도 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그 깨달을 때가 언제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그렇게 불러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실 때나 일꾼으로 세우실 때나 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래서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이달에 부르는 찬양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를 이끄심을 믿네. 이게 우리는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그 위대한 일들을 그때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 줄을 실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당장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이 명령 앞에, 부르심 앞에 결단을 내리고 자기의 정든 고향을 떠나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끝에는 반드시 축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난도 겪습니다. 깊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런 곳도 때로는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순종입니다. 내가 떠나기 싫음에도 불구하고 떠나고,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것, 그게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거기에 떠나라는 말씀과 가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해야 할 일들이 생깁니다. 물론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또 전에 하지 않던 여러 가지 뭐 봉사를 하고 헌금을 하고 또 섬김의 삶을 살고 이런 것 해야 되지만, 더 근본적으로 말한다면 예수 믿기 이전에 우리가 육신만을 위해서 살았던, 죄 가운데 살았던 우리의 옛사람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히브리어 이 헬라어 단어는 방향을 바꾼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는 것이 죄입니다. 근데 그 빗나간 방향을 바로잡아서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 길로 방향을 바꾸는 것이 회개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며 살았던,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자리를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떠나야 비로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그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이 살던 그 하란이라고 하는 곳은 우상숭배가 성행하던 곳입니다. 당시로서는 대도시라고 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던 그런 문명 도시입니다. 기록에 보면 약 이십만 명이 살던 고대 문명 도시로 나와 있어요. 그런 곳에서 터를 잡고 살아가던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느 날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떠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살던 삶의 패턴을 다 바꿔야 됩니다. 그곳에서 정착하며 살았던 모든 삶의 방식을 다 버려야 떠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삶의 변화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내 마음대로 살던 사람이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온유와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술에 찌들어 살던 사람이 술을 끊게 되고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 이웃을 돌아보며 살게 됩니다. 주말에는 산으로 바다로 놀러만 다니던 사람이 주일 성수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가 됩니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으로부터 벗어나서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새 삶을 향해 나가는 이런 변화된 모습들, 떠나지 않고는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직도 과거의 옛사람의 모습을 붙잡고 있다면 여러분이 이 말씀 앞에 과거의 모든 옛사람의 옷을 벗고 과거의 낡은 구습에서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떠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 그전 성경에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습니다. 지시할 땅, 어디로 가라고 할지 아직 모릅니다. 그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너는 믿음의 길로 가라, 십자가의 길을 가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로 가라, 이런 뜻입니다. 내가 가본 길이 아닙니다. 내가 잘 알고 있는 코스도 아닙니다. 어느 코스로 어떻게 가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가는 길. 그래서 믿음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이 바로 부르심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여기에 중요한 것이 믿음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으로 그 길을 간 것은 무엇으로 한 것이냐? 믿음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뜻대로 살면서 뿌리를 내렸던 과거의 그런 모든 삶의 자리를 떠나서 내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대로 순종하며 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의 히브리서가 믿음장이라고 그렇게 말해요. 거기에 보면 믿음에 관해서 쭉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장에는 수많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그 사람들이 소개될 때마다 앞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믿음으로 누구는 이렇게 살았고 믿음으로 누구는 이렇게 살았다. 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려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과 동시에 그 믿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것은 바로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간 결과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하나님의 축복, 바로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만국의 아버지가 되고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얻으려는 목적이 아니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됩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 이 절 삼 절을 보면 쭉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복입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우리가 본문을 읽었습니다만 십일 장 그 후반에 보면 십일 장 삼십 절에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그의 나이 칠십오 세였습니다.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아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한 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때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현실과 너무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사람의 생각으로 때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나의 상황이나 어떤 가능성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물론 그 말씀을 붙잡고 사는 동안에 많은 시험도 있고 유혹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여정에서 요구되는 것이 인내입니다. 참고 견뎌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참고 견뎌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이 성취되는 단초를 보기까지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사래를 통해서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이십오 년 만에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번성해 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이렇게 후대에 이루어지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아브라함은 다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한 것이 복의 약속입니다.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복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할 것이다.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서 복을 얻을 것이다. 이 절 삼 절에 있는 이 약속의 말씀 가운데 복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이 변질이 돼서 그저 복, 복, 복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복이 되면 그건 기복신앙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복이 저급한 것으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복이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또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기복신앙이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 자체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었습니다. 너를 축복한 자를 내가 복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이 철저히 너와 함께 할 거고 네 편이 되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면 우린 두려울 게 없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사람이 아무리 나를 협박하고 나에게 위협을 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니 나는 두렵지 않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내 편이 되심을 믿는 사람은 힘을 얻고 용기를 얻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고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걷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이 응답으로 나타나고 기도가 응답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체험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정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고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만큼 그런 공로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할 일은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먼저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신의 자리, 우상 숭배의 자리, 세상 욕망을 따르고 자기 중심으로 살던 그 자리를 우리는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로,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길이 비록 험하다 할지라도 그 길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내 편이 되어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용기 있게 그 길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